안녕하십니까, 이범지입니다. 자, 이어서 볼 게 이제는 우리가 이전 차시의 품질 조건 봤잖아요. 이제는 수량 조건이에요. 수량 조건. 네. 수량 조건 볼 텐데, 수량 조건에서는 우리가 수업 목적으로 가져갈 거는 크게 한 두 가지 정도만, 예, 크게, 예, 교재는 참고해 주시되 크게 가져갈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우리가 십 페이지에 보시면 수량의 측정 기준이라고 해서 일 번의 총중량, 이 번의 법정중량, 순중량, 정미순중량 있잖아요. 요거는 가볍게 여러분들에게 교재 보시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근데 전 첫 번째 수량 단위와 과부족 용인 조항을 볼 거예요. 자, 수량 단위. 참고로 우리가 수량이라고는 하지만요. 수량이라고는 하지만 이 속에는, 수량이라는 것 속에는 말 그대로 개수, 그리고 흔히 말하는 무게, 무게, 중량이죠, 중량. 예, 중량을 뜻하는 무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용량. 용량은 주로 이제 우리가 뭐를 의미하냐면은 리터. 예, 리터, 우리 이제 액체죠, 액체. 액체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제 뭐, 아, 이것도 있죠. 또 드럼, 드럼. 드럼통 할 때 드럼. 그 다음에 용적. 용적 이꼴 부피를 말하죠. 부피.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그 스퀘어, 스퀘어라고 해서 우리 광장을 뜻하는 스퀘어, 면적. 이런 걸 고루 말하고 있는 걸 수량 조건에 총칭을 합니다. 총칭. 자, 그러면 이제 수량 단위가 있고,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거 과부족 용인 조항을 볼 거예요. 과부족 용인 조항. 과부족을 용인해 주겠다는 하나의 조항이죠, 조항. 그럼 수량 단위는 요렇게 또 쭉 빼서, 요렇게 또 쭉 빼서 볼 텐데요. 당연히 어, 톤의 개념이에요. 톤. 톤의 개념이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세 가지. 톤의 개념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먼저 가장 큰 엘티, long ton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중간인 metric ton이라고 하는 엠티, 그리고 가장 짧겠다고 하는 뭐예요? 네, short ton, 가장 적게 나가는 거를 의미한다는 겁니다. 네, 이런 관점이 있는데, 어, 지금 화면에 지금 이렇게 해가 들이비치는데, 이거 그냥 뭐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one ton, one ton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국가마다 다르게 정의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컨대 이거는 long ton이라고 해서 long ton. 교재 나와 있죠. 십 페이지 하단에 long ton인데 이 친구는 실질적으로 one ton임에도 불구하고 천십육 킬로그램을 정의합니다. 천십육 킬로그램을 정의하고요. 이건 어디서? 영국에서 쓰는 거, 영국.
그 다음에 metric ton이라고 하는 건 흔히 우리가 쓰는 천 킬로그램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대한민국에서 하는 거고요. ST short ton이라고 하는 거는 구백칠 킬로그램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주로 이제 미국이에요. 미국. 미국이에요. 미국. 말씀드렸지만 교재에 있는 걸 제가 작성하는 건 맞지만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교재 갖고 갈 건 아니잖아요. 얇은 서브 노트 갖고, 갖고, 갖고 가실 거잖아요. 그거 만들어 드리는 거 지금. 근데 요거는 이제 요거는 각각 파운드로도 환산을 해요. 파운드. 파운드. 영국에서 쓰는 무게 개념일 것입니다. 파운드. 자, 먼저 거꾸로입니다. 이천 파운드. 엘비에스라고도 하고요. 여기는 이, 이, 공, 사 파운드. 다음에 영국은 간단해요. 공사의 위치만 바꿔주시면 돼요. 이, 이, 사, 공 파운드. 요렇게만 간단하게 정리해 주세요. 기본 베이스입니다. 안 나오면 좋고 나오면 쉽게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자, 우측에 십이 페이지 가보시면 개수에 대한 건데 개수 우리 piece, dozen, gross라고 있죠. 밑에 보시면 one dozen. 우리가 이제 우리 크리스피 도너츠 가서 one dozen 주세요. 그럼 몇 개 들어있습니까? 열두 개 들어있잖아요. 그것만 조금 생각해 주시고요. one dozen이 열두 개인데 십이 dozen은 백사십사 개. 다시 말해서 십이 곱하기 십이 했다는 뜻인데 눈으로만 봐주세요. 가볍게. 자, 그래서 넘어가 주시고요. 밑에 용적입니다. 용적. 이것도 눈으로만 봐주시면 돼요. 입방미터라고 해서 cubic meter인데 요 용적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이제 좀 설명을 드릴 용적 같은 경우는요. 자, 이거 논외로 우리 용적 같은 거는 정육면체. 이렇게 정육면체. 자, 가로, 세로, 높이, 가로, 세로, 높이 각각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일 세제곱미터인데 여기에 뭐를 채웠을 때요? 물을 채웠을 시의 부피를 일 씨비엠이라 그래요. 일 씨비엠. 네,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부피. 용적할 때 쓰는 개념입니다. 개념. 네, 용어적으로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 느낌만 가져가 주세요. 네, 씨비엠. 가로 세로 높이가 각 일 미터인 부피를 환산하는 거다. 가볍게만 가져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 크게 볼 거 없습니다. 제가 적어드린 거 중심으로만 가져가시면은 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페이지 한 장 넘겨보시면 씨비엠 계산 방법이라고 있죠? 한 가볍게 한번 보세요. 이게 왜냐면은 두 가지 관점이에요. 실제로 뭐 시험에 지속적으로 나왔던 것도 아니고 실무적으로 간다고 하면은 사실 실무에 가서 배우시는 게 더 명확합니다. 왜냐? 실무에는 이거를 기반으로 실무만의 어떤 나름대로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을 거니까요. 그것만 가져가 주세요. 좋습니다. 밑에 컨테이너 이제 화물 적재 사양 톤이라고 있는데요. 이십, 사십. 참고로 컨테이너는 이십 피트와 사십 피트가 있는데 각각의 사이즈를 말하는 겁니다. 끝에 보시면은 최대 적재 부피가 삼십삼 씨비엠을 뜻하는 거고요. 평균 적재 정작 삼십삼 씨비엠이라는 이론적인 수치지만 몇 가지 들어갈 수 있다고요? 이십오 씨비엠. 왜냐? 왜 꽉 안 차냐? 이거는 지금 뭐를 채웠을 때요? 물을 채웠을 때인데 물이라는 건 어떤 저항감이 없이 꽉 채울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 물건 같은 거는 박스를 넣다 보면 빈칸도 생기고 남는, 그러니까 딱딱딱 그 아구를 못 맞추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줄 수밖에 없다. 가볍게만 가져가 주시고요. 밑에 기타 포장단위라고 해서 bale, case, bag. 우리 베일 같은 거 거의 일종 포대. 포대를 지칭한다고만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요거 그냥 여러분 눈으로 쓱 보고 넘어가실 겁니다. 그 다음 밑에 과부족 용인 조건인데요. 말 그대로 과, 넘치거나 부족, 미치지 못한 거를 뭐 해주겠다? 허용하고 인정해주겠다. 용인 조항입니다. 자, 이거와 관련된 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쭉 내려와서 첫 번째, 벌크 화물에 적용하는 겁니다. 벌크 화물에 적용. 자, 벌크 화물에 적용을 하고요. 여기서 말하는 벌크 화물은 이렇게 정리하실게요. 중량으로 거래하는 중량 거래 화물이에요. 중량 거래 화물. 킬로그램이나 톤으로 거래하는 거예요. 개수가 아닙니다. 네. 중량 거래 화물이고요. 실제로 이러한 취지에서 나온 거예요. 출발 시, 출발 시와 도착 시 뭐가 차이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중량 차이가 발생을 해요. 중량 차이가 발생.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 이 중량 차이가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아시겠지만 클레임이 제기가 될 수 있겠죠. 클레임이 제기. 어, 이거 뭡니까 사장님? 내가 분명히 오 톤 시켰는데 정작 지금 몇 톤 온 거예요? 지금 오 톤이 조금 모자르네요. 이럴 수가 있겠죠. 이 클레임이 제기되니까 이 클레임을 뭐 하자고요? 예방하기 위한 클레임 예방 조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클레임 예방 조항이 바로 뭐라고요? 그렇죠. 과부족 용인 조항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넘치고 부족함을 인정해 주겠다. 자, 이번 기회에 어떻게 부르냐? 이걸 넘치고 more, more, more 또는 부족한 less, less, less. 그리고 우리 앞으로 무역에서는 조항을 무조건 이렇게 불러요. clause, clause라 그래요. 줄여서 엠엘 clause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엠엘 clause. 무조건 무슨 화물에만 적용한다고요? 벌크 화물에만 적용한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끝. 자, 이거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좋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예를 한번, 예시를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계약 중량이 얼마냐? 예컨대 계약 중량이 백 킬로그램을 거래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여기에 엠엘 clause라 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예컨대 십 퍼센트라고 하겠습니다. 십 퍼센트. 그러면은 얼마부터 얼마까지가 용인되는 거냐? 구십부터 백십 킬로그램까지는 뭐가 된다? 허용이 된다는 거, 여기까지는 동의하시겠죠? 허용된다는 거 여기까지는 동의하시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면 실제로, 야, 실제로 이제 요게 요 백 그램 가지고 이제 실제 인도된 중량이, 실제로 인도된 중량이 예를 들어서 백오 킬로그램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예, 근데 알고 보니 이 계약 중량 백 킬로그램은요, 얼마에 거래한 거냐? 백 불에 거래한 거예요. 백 불. 그러면 이게 정황상 일 킬로그램당 일 불이란 걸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네요. 일 킬로그램당 일 불 맞죠? 근데 백오 킬로그램이 인도됐을 때는 대금 결제 측면에서요. 대금 결제. 우리 대금 결제 측면에서는 실제로 계약 대금인 그냥 백 불로 할 것이냐, 실제 인도된 만큼 비례해서 백오 불로 갈 것이냐, 이 문제가 또 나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백 불일 것 같으세요? 백오 불일 것 같으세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백 불이라고요? 백오 불이라고요? 아무도 대답하지 않습니다. 저 혼자 있으니까요. 얼마예요? 백오 불. 다시 말해서 대금 결제는 비례적으로 사후 정산이 돼야 된다. 여기까지만 정리해 주시면은 제가 그래도 중요시 여기고 국제무역사 무역영어 모두 통달할 수 있을 수량 조건은 요 정도면 기본 베이스를 깔고 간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것도 준비를 하지 않았는데 시험을 가겠다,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꼭 요거 느낌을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수량 조건입니다. 요거 기본적으로. 근데 우리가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십삼 페이지에 대한 설명을 제가 쭉 드린 거예요. 십삼 페이지에 대한. 근데 한 장 넘겨보시면 실전 문제 있는 건 여러분들이 가볍게 풀어봐 주시고 댓글로 질문 주시면 되는데, 우측에 신용장 통일규칙에서의 과부족 용인 조항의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용장 통일규칙을 아직 배운 적은 없지만, 우리가 없지만 요거는 짚고 넘어가야 돼요. 이러한 것에 대해서, 이런 과부족 용인에 대해서 꽉꽉 채울게요. 신용장 통일규칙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잘 보세요, 여러분. 신용장 교재도 있지만 정리할게요. 신용장 통일규칙, 통일규칙상 과부족이라고 쓸게요. 토, 규칙상 과부족이라고 쓰고요. 첫 번째, 잘 보세요. 전제 조건이 벌크 화물 거래 시 암묵적으로, 암묵적으로, 암묵적, 말해도 말하지 않아도, 말해도 말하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암묵적으로 몇 프로 허용이 돼요? 오 퍼센트는 기본 허용이에요. 기본 적용. 오 퍼센트 기본 적용이에요. 신용장, 뭐야, 무슨 거래 시? 엘씨를 쓰는 거래예요. 상대방과 내가 지금 신용장으로 거래하고 있어서 자연스럽게 신용장 통일규칙 유씨피 육백이 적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럴 때 하필 거래하는 종류의 화물, 화물의 종류가 벌크 화물이다. 서로 상대 간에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우리는 신용장으로 거래하고 자연스럽게 벌크를 거래하는데 두 사람이 아무런 말을 하지도 않았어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암묵적으로 오 퍼센트는 그냥 세팅이 된다는 겁니다. 허용이 된다는 겁니다. 끝. 그런데 만약에 우리 중량 또는 뭐 금액 등 앞에 수식을 해요. 수식. 갖다 붙인다는 겁니다. A, A, C를 갖다 붙입니다. A, about 또는 approxi, approximately 또는 circa 이런 단어가 수식이 되고 중량 금액이 언급이 된다. About 중량, approx 중량, circa, 제가 여기 K라고 circa 이게 잠깐만요. C R C circa 수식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의 과부족이 허용된다는 겁니다. 끝. 네. About, approx, circa라는 말이 쓰여지면서 중량이나 금액을 언급하고 있으면 무조건 뭐다? 십 퍼센트의 과부족이 허용된다. 끝. 요것만 좀 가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글자가 좀 보이시죠? 좀 가려서 이렇게. 수량 조건은 요것만 정리하세요. 수량 조건은 여러분 이것만 정리하세요. 이것만. 네. 아셨죠, 여러분? 자, 이렇게 수량 조건은 깔끔하게 이것만 정리해 주시고요. 이게 바로 십오 페이지 상단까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밑에 가격 조건이라고 나와 있죠. 가격 조건이라고 나와 있는 건 여러분 아시겠지만, 음, 인코텀즈 이야기입니다. 인코텀즈 이야기니까 지금 여기서 볼 건 아니고요. 인코텀즈 할 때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량 조건 깔끔하게 이 영상으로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차시에는, 다음 차시에는 선적 조건 깔끔하게 준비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